신축년 칠월 이일 신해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사람은 늙고 나이 들어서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접을 때 늙는다. 만약 꿈이 없다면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시들어버릴 것이다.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무슨 일이든 망설이지 말고 먼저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빠른 결정과 판단이 필요한 날이에요. 소띠입니다. 어둠 속에서 환한 빛을 찾을 수 있는 날이에요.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을 거예요. 호랑이띠입니다. 묵묵히 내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좋은 날이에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나아요. 토끼띠입니다. 의욕이 앞서면 안 하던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늘 하던 대로 침착하게 대처하면 무탈할 거예요. 용띠입니다. 눈앞의 이익보다는 먼 미래를 내다볼 때예요. 내가 주변에 베푼 만큼 나에게로 다시 되돌아올 거예요. 뱀띠입니다. 매사에 대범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는 날이에요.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감정 소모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말띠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변화는 불리한 날이에요. 기존에 하던 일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겠어요. 양띠입니다. 문서와 관련된 일을 처리하는 날이에요. 서명이나 날인은 내가 직접 확인하고 처리하는 게 좋아요. 원숭이띠입니다. 위를 올려다보기보다는 아래를 살필 때예요. 주변 사람들을 포용하고 베푸는 것이 좋아요. 닭띠입니다. 내 말의 의도가 왜곡되어 전달될 수 있어요. 내 의사를 표시할 땐 확실하게 표현하는 게 좋아요. 개띠입니다. 작은 정성과 노력이 행운을 가져오는 날이에요. 주위 사람들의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챙겨보도록 해요.
돼지띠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신념을 잃지 말아요. 오늘의 고생이 반드시 성공의 밑거름이 될 거예요.